샬롬. 예. 오늘은 직장에서 또 못 오신 분들이 있네요. 그죠? 삶이 참 고단합니다. 그죠? 그러나 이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주님 사랑한다고 언제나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가 벌써 2000년이 훨씬 넘었는데 그때도 마지막 때고 지금도 마지막 때. 여러분, 요한 1서가 기록될 당시에 초대교회지요. 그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한 40년, 45년, 50년 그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이단들이, 그리고 교회 밖에서는 핍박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하기 전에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다 아실 겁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모으고 밀레도죠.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하지 않습니까? 20장 29절에서 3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는 사나운 이리가 들어와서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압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즉 말해서 사도 바울이 어디서 목회를 했습니까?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죠. 지금 요한 1서를 기록할 당시 사도 요한은 지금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1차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벌써 사도 바울의 그 예언처럼, 그렇죠? 그 교회 안에도 이단이 있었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그 이단을 우리는 영지주의 이단이라고 합니다. 그럼 초대교회에 항상 초대교회 때부터 이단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단을 두 가지로만 딱 나누면 돼요. 한 가지 이단은 무슨 이단이냐? 율법주의 이단이에요. 유대인들 가운데서 특별히 율법주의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여기에 더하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여러분, 이것도 이단이에요. 그럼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부족한 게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넉넉하고 완성이 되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도 그 말씀이에요. 또 한 말씀은 뭐냐? 또 다른 이단은 어떤 이단이냐? 영지주의적인 이단이에요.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도 믿어야 되지만 깊은 성경의 영적인 진리가 있다고, 그 영적인 진리를 깨달아야만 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오늘날 이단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 다른 자기들이 특별하다고 하지만 딱 두 가지. 하나는 뭐예요? 당신들보다 철저하게 율법을 지켜야 된다. 안식교 같은 이단들, 그죠? 또 하나의 이단은 당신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영적인 진리를 안다 하는 거죠. 뭐 다른 이단, 그 신천지나 다 똑같아요. 보면은 뭔가 특별한 영적인 진리가 있다. 그리고 영적인 진리 속에서도 계급이 있고 단계가 있다. 그래서 영적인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 여러분, 영적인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 죄송한데요, 저보다 모르시면 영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했잖아요. 그럼 저는 구원받고 여러분은 구원받지 못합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어떤 지식에 의해서 나눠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그죠? 돈 있는 자나, 아, 똑같네요. 그죠? <laughs> 없는 자나, 똑똑한 사람이나, 그죠? 덜 똑똑한 사람이나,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그죠? 나이가 젊은 사람이나, 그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또 한국인이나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교회 안에 서서히 들어와서 너희들은 아직 구원받지 못했어. 여러분, 제일 첫 번째 우리를 유혹하는 이단들의 유혹이 뭐냐? 당신 아직까지 부족하다는 거예요. 당신은 아직까지 구원 못 받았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간증하잖아요. 제가 고3 때, 그때는 구원파죠, 구원파. 권신찬 계열의 구원파 아이들이 막 현혹돼가지고 지금이 말세 때다 하면서, 응? 빨리 빨리 우리한테 와야 된다 하면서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면서 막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 언제 구원받았노 하고, 그 구원받은 날짜 아느냐 하고 시간 아느냐고 막 이런 말 들으니까 제가 얼마나 믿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이게 헷갈리는 거야. 야, 내가 예수를 믿기는 믿고 당시에는 은혜도 막 받고 뭐 산기도도 가고 뭐 방언도 <laughs> 은혜 가운데 하고, 야, 내 정도 되면 구원받지 않겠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은근히 이게 구원 받았는 거 맞아? 그런 의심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자기를 따르게 하는 겁니다. 자기를 따르게. 우리 교회에 와야만 구원받는다. 여러분, 대신교회 안 와도 구원받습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여러분, 효목교회 가셔도 구원받으셔요. 아멘 하셔야 돼요. 늘 푸른 교회 가셔도 구원받으셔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물론 조금 성경을 참 이렇게 잘 해석하시기도 하고 그럴 수 있지만 그런 거에 따라서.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마지막 때라, 여러분 그때가 마지막 때인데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다. 여러분 많은 적그리스도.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하나가 아니에요. 혹시 뭐 사탄이라고 한데 아니에요. 사탄의, 그죠? 하수인들이죠. 적그리스도들은. 여기서 적이라는 것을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반대하는, 그죠? 적그리스도. 아마 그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적그리스도겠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반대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대항하고. 그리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겠죠. 또 여기에 적이라는 단어 속에 뭐냐? 대항하다 뜻 외에 어떻게 해요? 거짓, 거짓. 즉 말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거짓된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것이 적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대항합니까? 그렇지 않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 이단은 뭡니까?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인데 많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많이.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도 있죠. 마태복음 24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여러분 적그리스도가 많다는 겁니까? 적다는 겁니까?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단들은 더 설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단이 많아지고 진리가 혼탁해질수록 아, 진짜 마지막이 다가왔구나. 우리 하나님 왜 저 이단들을 그냥, 통일교는 왜 그냥 두시죠? 뭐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 이단들 가운데가, 그죠? 많으면 많아질수록 아, 진짜 마지막 때. 왜냐면 마지막 때 많은 사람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laughs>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요. 그죠? 이게 비슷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라는 단어 뜻이 뭡니까? 끝이 다르라는 거예요. 끝이 다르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아. 처음에는 똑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달라요. 그럼 마지막에 다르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끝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면 여러분 이단의 특징이 뭐죠? 사람을 따르는 거예요. 사람.
물론 건강교회 가운데도 너무 사람 중심으로 가는 위험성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 중심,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마지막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마지막 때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도 말하지만 우리가 신학적으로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이 마지막 때예요. 성경에 보면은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때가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하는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 사이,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마지막 때, 아이고 내 때는 마지막 때가 아니지. 그것보다 어떻게 해요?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마지막이고 오늘 내가 살고 있는 이 하루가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그리고 그 이단들의 특징이 뭐냐? 그죠? 19절입니다. 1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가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여러분, 잘못된 이단들의 특징이 뭐죠? 우리에게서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타 종교하고 이단은 달라요. 혹시 오해하지 마세요. 타 종교는 다른 종교에 아예. 그런데 이단은 뭐냐? 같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도 말씀대로 믿지 않는 걸 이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타 종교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타 종교는 아예 하나님을 안 믿고, 그런데 이단은 뭐냐? 하나님도 믿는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도 믿는다고 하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원의 역사 속에 완성이 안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구원이 완성된 줄 믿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다른 것을 해가지고 이것을 알아야지만 구원받는다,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시간까지 유효한 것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것이에요. 거기에 뭐 내 의를 다하고 내 지식을 다하고 다 똑같아요. 율법주의는 내 의를 다하는 거잖아요. 나의 행위로 구원받겠다는 거. 만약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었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겠죠. 그렇죠. 지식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여러 가지 세상 지식 아니면 성경적인 지식, 물론 그 지식은 누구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 즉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지식이 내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는 그렇지 않아요. 영지주의 이단들은 뭐냐? 이 어떠한 진리를 단계를 해서 이거까지 이루면은 기름 부음을 자기들끼리 줘요. 여기 뭐냐면은 그죠? 우리가 보통 의식 행하듯이. 그러면 이 사람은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성경에 말하니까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20절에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는 겁니까? 모른다는 겁니까? 이 말씀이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영지주의 이단이 들어와 가지고 너희들은 아직까지 모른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직까지 기름 부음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막 이렇게 가르치는. 근데 보십시오. 너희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에요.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어떤 특정한 사람만이 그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만이 깨달았고 누구만이 깨달았고 아니에요. 여기 너희라는 단어를 여러분 주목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거, 이거 그냥 고백하는 거 아니에요. 내 속에 주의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이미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설교해도 또 집에 돌아가서는 조금 막 부부싸움 한번 하고는, 아, 내가 이거 아직까지 성화가 덜 되었나? <laughs> 내가 구원받지 못했나? 자신의 의로 자꾸 자꾸 뭐 기도 많이 할 때는 내가 조금 더 깊은 경지에 있는 것 같고, 기도 조금 못하면, 좀 덜 하면은 깊은 경지에 없는 것 같고, 여러분 자꾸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연약함 그대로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야, 너희들 특별하게 또다시 지식을 얻으려고 하고 다시 기름 부음을 받으려고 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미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뒤에도 사실은 어려운 말이지만 너희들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요한1서 주제가 뭡니까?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의 계명이 뭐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의 계명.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그래서 복음은 간단합니다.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근데 그 당시 영지주의 이단들은 자신의 지식이 이렇게 영적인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 한 뿌리는. 그냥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 육신은 어차피 죄를 범할 수 있는 이 육신이기 때문에 이 육신은 그냥 죄를 지어도 돼. 영적인 지식만 있으면 우린 구원받아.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한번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난 죄를 지어도 돼. 아니에요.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다르죠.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고 내가 지식을 얻어야지 구원받는 그거와는 달라요. 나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는 뭐냐? 한마디로 계속해서 요한일서에 나오는 것은 사랑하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사랑하면 너희들이 구원받은 증거라는 거예요. 증거. 근데 사랑하지 않으면서 내가 구원받았다? 그건 거짓말하는 자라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22절입니다. 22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여러분, 혹시나 누가 와서 유혹을 하더라도 그 유혹에 빠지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아직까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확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구원받지 못했는 것 같아도 아멘 하시라고 했잖아요. <laughs> 고백하시라는 거예요. 고백. 그런 고백을 할 때 참 때로는 내 삶을 돌아보면 부끄러울 때 있잖아요. 그럼 그때도 고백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녀 이렇게 보면 우리 어린아이 때 여러분 보면 우리 자녀들 보면 얼마나 당당합니까? 부모님 앞에서. 아, 지가 뭐 했다고, 그죠? 항상 당당하게, 그죠? 젖 달락하고, 그죠? 밥 달락하고, 그죠? 당당하셔야 돼요. 여러분, 구원받은 줄 확신하십니까? 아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항상 이단은 그 틈을 이용해요. 틈을. 야, 니 같은 게 무슨 구원받아서. 아니, 교회 그렇게 나가가지고 구원받겠어? 적어도 우리처럼 이 정도는 믿어야 되지. 참 말은 맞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 속에 뭐가 있는 줄 아십니까? 자신의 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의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착한 행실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가장 연약함, 우리의 죄성을 발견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십자가 외에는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사하기 위해서 착한 일 아무리 해도 내 죄는 그대로 있어요. 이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말씀도 거짓말하는, 왜 거짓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하는데 예수님의 구원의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을 부인하는 게 뭡니까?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뭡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원하시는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믿으면은 여러분 뭐가 더 이상 더 필요하겠습니까? 물론 그런 건 있겠죠. 성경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하고 더 기도하고 또 더 깊은 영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선을 행하고, 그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흔들린다는 거예요. 아유, 저기 가야지만 구원받는 거 아닌가? 어떤 이단의 그 영상을 보니까, 아니 이렇게 외부적으로 보면은 다 그 문제 있다고 이단이라고 하는데 왜 못 나오십니까 하니까 혹시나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 혹시나 나오면은 진짜 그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혹시나 지옥 갈까 봐. 여러분, 그 사람은 지옥 갔어요 벌써. 왜냐하면 혹시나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제 말이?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내가 어디 가든지 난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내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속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 있는 사람은 혹시나가 없어요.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때로는 잘못된 확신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내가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확신이 여러분 있어야 돼요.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단이 자꾸 이걸 자꾸 이렇게 꼬시고 <laughs> 너 아직까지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넘어가지 마세요. 내가 예배 드리는 거, 내가 찬송하는 거, 내가 기도하는 거, 이것 자체 그냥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내 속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전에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 이거예요. 여러분 의지로 여기 나온 것 같죠? 아니에요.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께 지금 예배하잖아요. 찬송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뒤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며 의를 행하는 자마다, 29절 의를 행하는 자마다, 28절에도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거하라, 거하라. 요한1서 전체에 거하라는 이 뜻은 뭐냐? 주 안에 거하라는 것은 뭐냐? 그의 계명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그의 계명은 뭐라고 했죠? 앞에 뒤에 계속해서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래서 뭐 어느 계명을 지킬까 그런 염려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여 나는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 그리고 내가 지금 영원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은 뭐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한 절만 더 하겠습니다. 25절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약속하신 건 뭐예요? 영원한 생명. 즉 말해서 너희들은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집에 가셔서 요한복음 17장 3절 지금 시간이 좀 있네요. 요한복음 17장 3절 이 말씀만 읽도록 하게요. 요한복음 몇 장 몇 절요? 17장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영생은 뭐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너희들은 영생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은 그래도 목사님 뭐 좀 해야 안 되겠습니까? 내가. <laughs> 여러분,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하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 마음에 믿기만 하면 돼요. 아멘이십니까? 그냥 받아들이시기만 하면 돼요. 내가 하나님을 그래도 미안한데 뭐 조금 도움이 좀 돼야 되지 않겠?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았어. 그것에 감사하시고 그것을 믿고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거. 그 말씀 속에 그냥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너무 단순해요. 쉽고. 근데 너무 쉽고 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쩔 줄 몰라가 그러는데, 어쩔 줄 모르는 것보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그냥 감사함으로 받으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고백하고 또 형제를 사랑하는 그 계명 안에 있는 그러한 삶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삶 가운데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계속해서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또 그의 계명 안에 있는 자가 구원받은 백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 가슴에 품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의와 또 여러 가지 세상적인 지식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이 사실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